안녕하세요. 방구석 친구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조용히 겪고 있지만 말하기는 어려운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중장년층의 갱년기 건강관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1. 갱년기란 무엇인가요? 갱년기는 단순히 호르몬의 변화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삶의 리듬이 달라지는 전환점이기도 합니다. 여성의 경우 폐경을 전후로 에스트로겐 호르몬이 급격히 줄어들면서 심리적 신체적으로 큰 변화를 겪게 되고, 남성의 경우에도 50세를 전후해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점차 감소하며 무기력, 분노, 성기능 저하, 집중력 저하 등이 나타납니다. 이 시기의 공통적인 변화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유 없는 피로, 수면장애, 불안감, 울컥함, 열감, 식은땀, 근육량 감소, 복부비만, 뼈 약화, 기억력 저하. 이런 증상들이 한 번에 다 오는 것이 아니라 서서히 조금씩 찾아오기 때문에 나만 이상한가? 내가 나약해진 건가? 라는 오해를 하기도 쉽습니다. 2. 여성 갱년기 vs 남성 갱년기. 갱년기 증상은 여성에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여성은 폐경이라는 분명한 경계선이 있는 반면 남성은 서서히 변화가 나타나기 때문에 자각하기 더 어렵습니다. 여성의 주요 증상은 안면홍조, 발한, 불면증, 우울감, 질건조증, 성욕 저하, 관절통, 골다공증 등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어서 남성의 주요 증상을 살펴보면 만성피로, 화를 잘 냄, 성욕 저하, 발기력 감소, 복부비만, 체력 저하 등이 나타나게 됩니다. 하지만 공통점은 분명합니다. 감정의 기복, 에너지의 급감, 몸의 예민함 증가. 이 세 가지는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갱년기의 신호입니다. 3. 갱년기, 절대 참으면 안 되는 이유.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다들 겪는 거라며? 시간이 지나면 나아진다잖아. 맞는 말이기도 하지만 절반만 맞습니다. 갱년기는 방치하면 생활의 질이 무너지고 심한 경우 우울증, 고혈압, 심근경색, 골절, 대사증후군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갱년기 우울증은 노년기 치매와도 관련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힘드신 분들이 계시다면 꼭 기억해 주세요. 이건 극복해야 할 병이 아니라 관리해야 할 변화라는 사실을요. 4. 갱년기 건강관리 실천 전략 첫 번째, 몸관리. 1. 걷기 플러스 근력 운동. 하루 30분 걷기는 혈액순환, 기분 개선에 도움이 되고 주 2회 근력 운동은 근육 유지, 골밀도 보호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하체 근육 강화는 낙상 예방과 심혈관 건강에 직결되므로 계단 오르기, 스쿼트, 실내 사이클 같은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2. 체중 관리. 갱년기 이후 기초대사량이 줄어들면서 살이 잘 찌고 빠지지 않는 체질로 바뀝니다. 하지만 다이어트를 무리하게 하면 골밀도, 면역력, 감정 상태까지 나빠지기 때문에 천천히 꾸준히 줄이는 체중 조절이 핵심입니다. 5. 갱년기 건강관리 실천 전략 두 번째, 식생활. 칼슘은 멸치, 두부, 시금치, 치즈. 비타민 D는 햇빛, 계란 노른자, 연어. 단백질은 달걀, 닭가슴살, 두유, 두부. 식이섬유는 현미, 브로콜리, 고구마. 가장 중요한 것은 설탕, 가공식품, 술, 자극적인 음식 줄이기입니다. 당분은 감정 기복을 심화시키고 가공식품은 염증과 피로감을 높이기 때문입니다. 6. 갱년기 건강관리 실천 전략 세 번째, 수면과 멘탈. 수면장애는 갱년기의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감정 조절도 어려워지고 신체 회복이 지연되죠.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한 팁으로는 자기 전 따뜻한 물로 족욕, TV 대신 조용한 음악 듣기, 자기 전 오늘 감사한 일 한 가지를 떠올리기입니다. 또한 자신을 자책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하루 유난히 예민했더라도 나는 지금 변화의 중간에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7. 갱년기 건강관리 실천 전략 네 번째, 심리관리와 관계 회복. 갱년기에는 인간관계도 흔들리기 쉽습니다. 자녀가 독립하고 친구와의 교류도 줄어들고 부부 사이에도 어색한 침묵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 시기엔 마음의 창구를 하나라도 만들어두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마음 나눌 수 있는 친구 한 명 만들기, 작은 취미활동 동호회 가입하기, 부부간 대화 시간 10분 확보하기. 심리학에서는 이야기할 수 있는 상대가 있느냐가 노년의 건강을 좌우한다고 합니다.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말로 꺼내기, 글로 쓰기, 누군가에게 털어놓기로 마음을 비워보세요. 8. 갱년기 건강관리 실천 전략 다섯 번째, 전문가 도움받기. 특히 증상이 심하다면 전문적인 도움을 받는 것을 절대 미루지 마세요. 여성은 산부인과 내분비내과, 남성은 비뇨기과, 정신건강의학과. 요즘은 갱년기 호르몬 치료제, 식물성 에스트로겐, 심리상담 프로그램 등 맞춤형 케어 방법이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병원 가는 것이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 내 삶을 관리하는 똑똑한 선택임을 기억해주세요. 마무리하며 갱년기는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인생의 시기입니다. 하지만 이 시기를 어떻게 지나느냐에 따라 남은 인생의 색깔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시기를 병이 아니라 변화의 계절로 받아들이는 것이 가장 큰 지혜입니다. 혼자 버티려 하지 마시고 하루 1%라도 마음과 몸을 위한 실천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조금이나마 따뜻한 위로와 방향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방구석 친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새로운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